어? 부용이 먼저 와 있었던 모양이네?
저 사람이 네가 말한 친구야? 여자였어?
그래, 저래봬도 꽤 유능한. 이봐, 뭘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 고개 돌려! 조그만 게 이 밝히기는? 저만 좀 물러나 있어! 저기, 저기. 어이, 부용! 요혈마와 부용의 몸매는 언제 봐도 최고라니까. 아, 질투나.
잔뜩 늦어놓고 미안하니까 아부하는 거지?
<laughs> 아유, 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
뭐 빈말이라도 듣긴 좋지만. 아, 그나저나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사냥감이 있다더니 오히려 쫓기고 있잖아.
그러게 말이다. 그것도 동업자들한테.
너도 마검랑 잡으려던 거였어?
농담하지 마. 사실은 금산도간 진상필을 쫓고 있었어. 유선 제독부의 의뢰였는데 일이 이렇게 되고 보니까 금화 100냥은 너무 싸다는 기분이네.
뭐? 미쳤군. 진상필이 누군지는 알고 하는 소리야?
물론 그의 실력은 잘 알고 있지. 뭐 하지만
잠깐. 웬 놈이냐?
아하, 쥐새끼까지 한 마리 숨어 있었군.
잠깐!
귀하들은 설마...
흑풍회? 사파지존 천마신군의 직속 친위대가?
도련님께 함부로 칼을 겨눈 죄 곧 죽음이다.
아, 잠깐!
흑풍회 도련님을 배웁니다.
뭐야, 홍균? 아직도 안 돌아가고 얼쩡거리고 있었어?
네, 저희는 도련님을 호위하란 신군님의 명에 따라.
치, 그 늙은이.
도련님, 고집은 그만 세우시고 신군님의 부르심에 따름이 좋지 않겠습니까?
도련님, 현 무림에서는 수많은 인재들이 신군님의 휘하에 들어가기 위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련님은 신군님이 직접 제자로 지목하셨는데 왜 이런 기회를 저버리시는 겁니까?
천마신군의 제자?
도련님께서 신군님을 만나신 것은 다시 없는 기연입니다. 신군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곧 명예와 권력을...
아, 듣기 싫어! 돌아가서 그 늙은이에게 전해. 나 한비광은 여기서 한 발짝도 떼지 않을 거라고 말이다.
자, 하지만
듣기 싫으니까 어서 꺼져!
도련님!
아, 글쎄 꺼지라면 꺼져! 확 그냥!
그럼 도련님의 명을 받듭니다.
하하, 그런 눈으로 보지 말아요. 나 절대 이상한 놈 아니니까.
아휴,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마신군님의 제자분이신 줄 미처 몰라 뵙고.
이봐, 인사치레는 좋지만 내가 왜 그따위 늙은이의 제자라는 거야?
사파 사람이라면 외호조차 함부로 입에 올리지 못하는 자를 감히 늙은이라니. 이 자는 도대체 뭐지?
이상하군요. 천마신군의 제자도 아니면서 흑풍회를 마음대로 부리다니.
아, 그건...
그럼 이만 실례. 저도 무시무시한 흑풍회 주인님과 장난을 칠 만큼 겁이 없진 않거든요. 자, 빨리 가자.
아, 뭐야 넌. 밥맛없게 생겨서는
뭐?
예쁜 여자들하고 같이 다닌다고 쟤냐?
상대 안 하는 게 좋겠군.
어? 무시하는 거냐? 야! 어이! 원래? 그래, 너 잘났다! 흥이다!
괜찮아?
아, 무림에서 이 정도야 흔한 일인걸 뭐. <clears throat> 걱정하지 마.
거짓말 할래? 이런 게 흔하다면 난 사냥꾼 그만둘 거야.
그러면
이 이상 움직이는 건 절대 무리, 안정요망. 과연 흑풍이로군. 그 짧은 동안에 이렇게 깊은 상처를 내다니.
가만. 너 발목 빈 거 아니야? 퉁퉁 부었는데?
아까 벼랑에서 뛰어내릴 때.
에헤이가 아니야. 안 되겠다. 지연은 넌 안전한 곳에서 치료나 받아. 뒷일은 내게 맡기고.
하지만...
그럼 맘대로 해. 고집 부리다 상처 썩어들면 참 보기 좋겠다. 피고름 질질 흐르면 파리들이 얼씨구 나고 따라다니겠지? 곧 다친 곳에선 허옇게 꾸물꾸물거리는. 아우, 아우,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아우. 자, 내 말 들어. 나중에 데리러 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의뢰인은 이 사람? 제법 반반하게 생겼네.
의뢰인이 아니고 내 친구야. 마검랑으로 오해받고 쫓기는 중.
마검랑? 허! 이 사람이 마검랑이면 난 세일러문이겠다.
그게 뭔데?
아무튼 이 친구를 안전한 곳까지 피신시켜줘. 아, 그래. 가까운 곳에 성무문이 있구나. 명문 정파니까 모른 척하진 않을 거야.
지연운 정말 괜찮겠어?
걱정 마. 내 도망 실력 봤잖아.
그래도...
부용, 부탁한다. 힘든 일이란 건 알지만.
응. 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널 위해서니까. 자, 가자고.
그럼 지연운 몸조리 잘해!
어머, 그러고 보니 아직 이름도 안 물어봤네.